안녕하십니까. 사업보고서를 읽어주는 남자 하노이아잉 킴입니다. 퇴근하고 이런저런 뉴스를 좀 보다가 재밌는 뉴스도 좀 있고 그래서 또 오늘 제가 새롭게 알게 된 여러가지 사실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평상시는 제가 코오롱생명과학, 코오롱티슈진, TGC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오늘도 큰 범주에서는 그런 영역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고, 오늘은 코오롱그룹 전반에 대해서 이런저런 동향들 그리고 기사들 사이에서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 여러가지 움직임들, 그런 이야기를 좀 잠깐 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코오롱 제약 승계와 관련돼서 이 블로트라는 여기서 이제 이 신문에서 계속 시리즈를 계속 내고 있는데, 이 다섯 번째 시리즈로 이규호 바이오 실험, 확장 아닌 회수 전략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런 뉴스들이 나올 때마다 크게 내 관심 영역 밖의 일이더라도 한 번씩은 다 읽어 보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왜냐면 저희는 지금 사실 코오롱 생명과학이나 코오롱 티슈진에 투자하고 있는 많은 분들은 TGC 또는 인보사, 이홍렬 회장의 2심 선고 재판 결과 이런 것들에 많이 초점을 맞추다 보면 이런 기사들을 좀 이렇게 흘려듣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근데 이 기사를 읽어 보시면 우리가 평상시에 기사를 읽는 경제기사, 기업과 관련된 경제기사를 읽는 게 왜 중요한지에 대한 그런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잠깐 이렇게 부부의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 제가 한 일주일 전에 종로구에 있는 노인회관에 봉사를 갔었거든요. 예, 봉사를 갔는데 거기서 정말 고수를 만났어요. 식당에서 청소 아르바이트를 하는, 청소 봉사를 하던 아주머니였는데, 아주머니가 코오롱티슈진 주주시더라고요. 예, 수익률이 벌써 한 400% 가까이 되는데, 본인은 몇 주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그분이 이렇게 투자를 하는데 그분은 사업 보고서를 읽을 줄도 모르고, 그냥 본인이 하는 거는 신문기사를 읽는데요. 예, 신문기사를 읽어서 읽으면 이 주가가 오를지 안 오를지 다 이렇게 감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문기사를 읽고 이거 사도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면 그냥 산대요. 예. 근데 수익률이 상당하더라고요. <laughs> 예, 세상에 제 숨은 고수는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규호 바이오 실험 확장 아닌 회수 전략, 이 기사에 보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첫 번째 제가 같이 보고 싶은 것은 중간에 코오롱의 가치가 나옵니다. 키움증권에 따르면 코오롱의 상장 자회사 지분가치가 다 6조를 넘어가고 있는데 순차입금을 제외한 순자산 가치는 5조 6천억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6천억 후반대에 머물러 있으면 할인율이 80%를 웃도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예. 그러면 할인율이 88%인데 코오롱티슈진 골관절염 치료제 TGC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분가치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으면 그럼 이 할인율은 더 올라갈 거잖아요. 예. 제가 이 앞에 방송을 했을 때도 할인율을 60%만 때려보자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계속 코오롱티슈진의 시가총액이 올라간다라면 뭐 계속 올라가지 않겠어요? 그래서 코오롱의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턱없이 할인되어 있다라는 부분, 그 부분이 이제 이 기사를 통해서 알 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코오롱티슈진에 대한 얘기가 잠깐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코오롱티슈진이 정부의 임상 3상 특화 펀드 수혜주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정부에서 그 몇 주 전에 발표를 했죠. 예, 미국 FDA 임상 3상을 추진 중인 기업들에게 자금 지원을 하겠다. 예, 그렇게 해서 특화 펀드를 조성해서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만에 하나 실패하더라도 그 자금을 돌려달라고 하지 않겠다. 뭐 이런 뉴스를 제가 본 것 같아요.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코오롱티슈진은 미국의 임상 3상을 실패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예. 그래서 단순히 정책 수혜주뿐 아니라 아직도 valuation이 좋은 바이오텍 중에 하나다 라고 평가를 하면서 위해주 애널리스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미국의 바이오스플라이스라는 업체가 있는데 이 업체가 나중에 알고 봤더니 무릎 골관절염 신약 후보를 이렇게 개발해서 지금 기준으로는 3상 통과를 했더라고요. 예, 3상 통과를 했는데 뭐 자세한 약의 기전 같은 거는 좀 기사를 좀 찾아보시고, 어쨌든 2021년 당시에 post value로 120억 달러를 기록했을 정도로 무릎 골관절염 신약 후보에 대한 잠재력을 높게 평가했는데, 위해주 생각에는 TGC는 이 바이오스 플러스가 개발하고 있는 로시비빈트, 말도 어렵네요. 로시비빈트 대비해서 임상뿐만이 아니라 상업화 성공 가능성도 더 높기 때문에 그 이상의 valuation이 타당하다라고 덧붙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미국에서 바이오스 플러스가 개발 중인 신약, 똑같은 무릎 골관절염 신약인데 로시비빈트라는 이 약에 대한 시장 가치가 value로 120억 달러인데 그거보다 높다는 거죠. 120억 달러면 한 15조 정도 되는 겁니다. 그죠? 15조, 16조 정도 되는 거다. 근데 본인 생각에는 TGC는 이거보다 더 높다. 예, 그렇게 되면 코오롱티슈진은 두 배가 가야 되겠죠. 예, 두 배가 가야 됩니다. 그러니 아직 안 가고 있으니까 얼마나 저평가가 되어 있느냐, 뭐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이 얘기를 하다가 저도 이제 최근에 또 알게 된 새로운 사실을 하나 이야기하자면, 코오롱인더가 계속 주가가 엄청 올라가고 있잖아요. 처음에는 제가 그 코오롱인더가 계속 주가가 올라가는 게 NPPO 때문이고, NPPO에 대한 성장 가치, 뭐 그것 때문에 오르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NPPO는 최근에 코오롱인더 실적 결과 발표 나온 거 보셨으면 알겠지만 매출은 약간 늘었지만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거의 반토막이 났거든요. 예. 반토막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 올라갑니다. 예, 왜 이렇게 올라가지? NPPO 때문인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코오롱 생명과학을 가지고 있는 저 스스로도 약간 FOMO가 왔었는데, 제가 오늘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은 NPPO 때문이 아닌 것 같다 라는 거죠. 예. 사업보고서를 한번 읽어보시면 코오롱인더가 금융지주 주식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엑셀 파일로 한번 정리를 했는데요. 예, 이렇게 됩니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2018년도 1분기에 처음 보고서에 등장을 하거든요. 하나금융지주 주식을 가지고 있었고, 그 당시 장부가치, 평가가치가 1930억 정도 됐었고요. 2020년도 1분기에 처음 금액이 등장하는데 우리금융지주를 한 392억 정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제가 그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그 다음에 또 더 추매를 했는지 그 부분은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어쨌든 처음 보고서에 등장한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 2018년도 1분기에 하나금융지주, 2020년도 1분기에 우리금융지주가 처음 나타났는데 금액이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2025년도 3분기에 보고서에 보면 하나금융지주 평가금액이 3,690억, 우리금융지주 평가금액이 자그마치 3,970억입니다. 예. 그런데 이거는 2025년도 3분기 주가잖아요. 예. 2025년도 3분기 9월 30일 말 주가가 하나금융지주가 87,200원, 우리금융지주가 25,950원이었는데 오늘 종가가 하나금융지주는 13만원, 우리금융지주는 39,150원이어서 하나금융지주는 49% 올랐고 우리금융지주는 50.8%가 올랐습니다. 예. 그래서 요 비율대로 요 금액을 다시 계산해 보면 자그마치 5,500억, 5,990억이 돼서 1조 1,500억이 됩니다. 1조 1,500억 평가 금액이. 예. 이 좀 도대체 뭐 이 다음에 추매가 어떻게 됐다고 됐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니터링을 못했지만 똑같이 뭐 예를 들어서 1,900억, 1,900억 정도 투자했다라고 보면 벌써 더블 이상 난 거잖아요. 4천억이라고 보면 4, 32 거의 3배 정도 가고 있습니다. 예, 그 들고 있는 금융자산 언제 팔아도 아무 상관이 없는 그냥 투자 삼아 이렇게 투자한 금액이 지금 평가되고 있는 금액이 1조 1,500억이니까 지금 이게 지금 아니래 1,900억, 2천억, 2천억, 4천억이라고 보면 한 7천억 원 정도의 평가이익을 적어도 7천억 보수적으로 잡아도 7천억 원 이상의 평가이익을 코오롱인더가 누리고 있지 않겠느냐. 예. 어디 이제 보고서 찾아보면 어디에선가 이제 평가이익이, 평가 차액이 표시되는 곳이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이 사업 보고서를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정말 지금 뭐 코오롱 그룹 자체가 얼마나 투자를 잘 하고 있는 겁니까? 그죠? 그 기다리고 있는 큰 굵직굵직한 신약들도 있고, 코오롱인더는 코오롱인더대로 MPPO로 히트를 치면서, 예, 투자한 금융자산이 엄청난 속도로 불어나고 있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면 코오롱 지주사 입장에서는 속된 말로 이제 양빵으로 먹는 거잖아요. 한쪽에는 TGC로 코오롱 티슈진과 코오롱 생명과학이 시가총액을 그 몸집을 매일매일 키워가고 있고, 한쪽에서는 코오롱인더가 MPPO나 다른 거를 가지고 엄청나게 몸집을 굴리고 있는데, 사이드로 여윳돈을 투자한 주식이 대박이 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코오롱 지주사의 몸값은 또 얼마나 빠른 속도로 올라가게 될지 우리가 한번 지켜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우연히 이렇게 찾아보니까 정말 코오롱인더의 차트가 거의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의 차트를 닮아가더라고요. 똘똘한 한 주를 사놓은 게 이렇게 기업의 운명을 또 바꾸는 그런 일들로 귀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잠깐 뉴스에 나왔던 코오롱그룹에 대한 이야기들을 같이 살펴보면서 제가 오늘 새롭게 알게 된 그 코오롱인더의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투자 소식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단계에서 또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위에주 애널이 미국 시장의 가치를 적어도 15조 이상 본다라면 적어도 중국 시장의 가치는 절반은 봐줘야 되지 않을까요? 딱 잘라서 7조. 그렇다면 뭐 그것도 많다라면 딱 잘라서 3.5조만 봅시다. 코오롱생명과학의 중국 가치 3.5조. 상상이 되시나요? 미국 시장이 4분의 1입니다. 미국 시장의 4분의 1까지는 지금 당장 가도 되지 않느냐. 그죠? 그러면 15조, 7조, 4조. 티슈진도 절반 갔으니까 2조는 가야죠. 그래서 코오롱생명과학은 지금 당장 2조를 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주식이라는 결론이 우리는 도출된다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시총의 규모를 봤을 때는 티슈진이 크게 구르겠지만 상승률로 봐서는 코오롱생명과학이 좀 더 크게 구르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아무튼 2026년 한 해는 코오롱그룹에게 엄청난 한 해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우리가 7월부터 그 화려한 코오롱그룹의 복귀를 보게 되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2박 3일 동안 출장을 계속 다녔더니 되게 피곤이 쌓여 있네요. 시작할 때는 그렇지 않았는데 계속 진행하니까 약간 좀 몸이 피곤한 게 좀 느껴집니다. 오늘 저녁에는 러닝을 좀 하고, 좀 달리고, 그리고 피로를 좀 풀고 달리면서 그리고 자야 될 것 같아요. 편안한 밤 되시고, 또 내일 마지막 설 연휴 전 마지막 그 장이 열리는 날인데 불꽃을 좀 내뿜는 불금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 설명절 잘 세시고 설 이후에 또 즐겁게 한번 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사업보고서를 읽어주는 남자 하노이아잉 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